자, 여성분들이 격투기에 입문하기 힘든 지점, 예, 두 번째 이야기로 들어갈게요. 자, 제목은 그렇게 정했지만은, 자, 여성분들 혹은 약자분들, 힘이 약하다, 체급이 낮다. 사실은 같은 말입니다. <laughs> 예, 덩치가 좋으신 분 중에 힘이 약하신 분은 없어요. 사실 아니면 관절이 안 좋아서 운동을 못 하신다 이런 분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질량은 에너지입니다. <laughs> 예, 그냥 이 사람들의 힘의 세계는 똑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체급이 높으신 분은 일단 힘이 좋고 좋고 본 거예요. 체급이 낮은 사람 분 중에서 빠르신 분은 있겠지만 특별히 힘이 좋으신 분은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많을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성분들이 힘이 약한 이유는 체급이 낮기 때문이에요. 그죠? 아무리 기본적인 그 골격 근량이라든가 일단 이 근력 힘을 발휘할 수 있는 힘, 그게 남자보다 조금 낮다 하더라도 체급이 같다면은 <clears throat> 거의 비슷해요. 예. 여성분들이 더 체중이 많이 나간다. 예. 그러면은 유리해요. 많이 봤어요. 예. 그냥 무게가 결정하는 거지 성별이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예. 그렇다고 여성분들, 성인분들이 남자라고 초등학생을 못 이깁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남자이기 때문에 물론 머스마드 키가 세고 성질이 있고 힘이 좋더라 말은 하지만은, 예, 정말 못 이기는 거 아닙니다. 예. 그냥 체급이 진리다. 자, 근데 여성분들 체급이 낮으신 분들이 격투기에 입문하기 힘든 이유 두 번째 얘기하려는 거는 뭐냐? 자, 저번에 얘기했던 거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가르치는 분들의 관점에서 약한 분들의 입장을 이해를 잘 못한다 라는 거예요. 예. 네. 이번에는 수련을 하시는 본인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clears throat> 뭐 적당한 게 없네. 그냥 <clears throat> 자, 우선은 저는 직관적으로 얘기하기 좋은 게 유도라서 유도를 자주 얘기하지만은, 예, 저는 영상 초기부터 이미지 쌓은 거는 격파로죠. 예. 자, 격파라는 거는, 자, 벽돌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애기 장난감이지만은, 네. 자, 벽돌에서 <clears throat> 설명 옛날에도 얘기했다시피 벽돌은 강도가 세 가지가 있어요. 시중에 또 돌아다니는 게. 그리고 일반적으로 88kg 정도의 파괴 강도를 가진 애가 제일 약하고, 그 다음에 120, 150에서 60 이렇게 3단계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당연히 약한 거를 도전을 하겠죠. 저도 제일 약한 88kg 정도의 파괴 강도를 가진 벽돌을 파괴를 합니다. 그 이상의 거는 못 깨요. 걔네들 도전했다가 손이 부러졌었어요. 예.
제가 체중이 80까지는 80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80이라는 체중을 가지고 손을 단련해서 쳤을 때 부러지려면은, 자, 결과적으로 저는 이 손에서 88kg의 파괴력을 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게 파괴력이 넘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들이 파괴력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파괴력은, 자, 내가 80kg라고 가정을 했을 때 88kg의 힘을 발휘를 못할까요? 아니면 바꿔서 얘기해 봅시다. 자, 내 체중이 90kg다. 그러면은 88kg의 에너지를 발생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 내가 그냥 살짝만 뛰어서 발로 톡 해도 얘는 부러져요. 자, 그러면은 손으로 쳤을 때, 예, 부러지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문제는 이 여기 있는 이 손에 있는 뼈가 그 88kg의 파괴력을 발휘했을 때 얘가 손상을 입느냐 안 입느냐의 문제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체중을 가지고 점프를 동원해서 중력 가속도를 같이 실으면은 이 88kg의 파괴력을 발휘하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저는 되게 말랑말랑하게 그냥 쉬엄쉬엄 놀아가면서 단련을 해서 4년이 걸렸어요. 근데 이렇게 걸릴 필요는 없는 문제입니다. 그냥 저는 그냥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운동에 재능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다른 설명을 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다 옛날 유튜브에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요. 그런데 자, 내 체중이 50kg다. 자, 그러면은 딱 쳤을 때 얘를 88kg 에너지를 발휘했을 때 파괴되지 않는 강도도 만들어야 되지만은, 그런 방어력도 만들어야 되지만은, 내 몸으로 88kg라는 에너지를 발생할 수 있는 기술과 힘이 있어야 돼요. 예. 50kg라는 체중으로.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가 조금은 오시죠? 자, 약간 역설해서 얘기할게요. 자, 내가 80kg의 체중으로 이 손날을 단련을 해서 벽돌을 깨는데 4년이 걸렸다. 그러면은 체중 50kg의 분이 4년을 단련하셔서 때렸을 때 나오는 파괴력이 55kg 정도의 파괴력이 나오는 게 같은 얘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예예요. 예시예요. 예시. 예, 무엇을 위한 예시냐? 체중이 가벼운 사람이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보다 수련량이 더 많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했던 수련량보다, 그러니까 저는 시간에 대한 부분이 절대적인 거 아닙니다. 자, 1년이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내가 벽돌을 깼는데 체중 80kg가 벽돌을 깼는데 1년이 걸렸으면은, 자, 체중 50kg 되는 분이 1년을 단련했을 때 깼으면은 50kg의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기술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이상의 시간을 투자를 해야지 벽돌을 깰 수 있는 단계가 온다는 겁니다.
자, 체중이 약하신 분들은, 적으신 분들은 수련 기간이 길어진다. 자, 이거는 격파를 예시로 들었지만은 다른 무술 모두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운동하는 상대는 80kg의 남자 정도라고 생각을 하자고요. 보통 운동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그러면은 나는 80kg의 체중으로 입문을 했으면은 이 사람과 대련하고 기술을 익혀가면서 한 판씩 따내가면서 승부를 주고받는 시간이 짧다는 거예요. 남자분들이 운동 입문하기 쉬운 그 진입 장벽이 낮은 이유가 그거예요. 체중 50kg 되는 분이 이 체육관에 항상 상주하고 있는 이 체중 80kg의 유단자들을 상대하면서 비등비등하게 놀아가기 시작하려면 도대체 몇 년을 수련을 해야 될까요? 일반적인 시합에 나가는 스포츠도 체급을 맞춰서 그렇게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체육관에 체중 50kg 되는 유단자가 항상 상주하면서 그런 분들을 상대를 해줄 수 있으면은 아마 이 체중이 가벼우신 50kg인 분들도 체육관에 다니는데 부담이 적을 거예요. 하지만은 와, 내가 체중 80kg짜리, 자, 그건 뭐냐, 내가 체중 80kg짜리 사람이 체중 130kg짜리 떡대 이만한 인간들이 유단자가 돼가지고 체육관에 항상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어이 왔나? 자, 한번 붙자. 왔으면 해야지. 열심히 나온나? 그 빼자먹고 그러지 마 임마. 그 열심히 해야지. 그 실력이 붙고 하지 하면서 하면은 숨 막힐까요? 숨 안 막힐까요? 예. 숨이 턱턱 막힌단 말입니다. 체육관 가는 게 부담스러울까요? 안 부담스러울까요? 이거 갑자기 1번 얘기로 갔는데, 예. <laughs> 가르치는 쪽으로 갔는데, 그러니까 배우시는 분들도, 예, 내가 운동을 배우고 싶고 뭔가를 하고 싶은데 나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처럼 안 되지라고 생각하실 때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수련 기간이 길어요. 체중이 가벼울수록. 운동을 하면서 내가 체중을 늘리면서 더 강한 힘을 가지면서 몸을 만들어가면서 이렇게 적응을 하면은 좋은데, 그렇다고 여성분들이나 그 남성분들은 좀 그런 쪽으로 잘 갈 수 있지만, 여성분들은 좀 나는 몸이 마르고 싶고 그냥 몸이 예쁘고 싶은 상태인데 더 큰 힘을 가지기 위해서 체급을 불려 나간다라는 그런 결단은 잘 안 하시거든요. 그런 결단을 하셔 가시는 분들이 이제 체육관에 남는 분들이지, 체급이 가벼운 상태에서 내가 내 체중을 유지해가면서 그냥 몸매 가꾸는 거 생각해가면서 이렇게 운동을 해야지라고 하면서 이 상위 체급분들이랑 비등하게 운동을 해나가게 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얘기예요. 어려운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몸매 관리를 위해서 격투기를 간다라는 거는 <clears throat> 물론 그러려면 차라리 이제 시합하는 격투기로 가야죠. 무술이 아니라 내 체급을 유지할 수 있는. 하지만은 체육관에는 항상 나보다 큰 체급의 사람들이 항상 즐비해 있다. 예. 그래서 내가 정말로 운동을 하고 싶고 익혀나가고 싶다면은, 자, <clears throat> 그런 부담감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 것이고, 그리고 긴 수련 시간에 대한 각오를 하셔야 될 것이고, 예. 남자들은 어이 뭐 1년 정도 하니까 뭐 이만큼 하더라. 그리고 뭐, 예. 하고 뭐 딴 거 하든가 안 하든가 뭐 이러지만은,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체급이 가벼우신 분들은 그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다. 예. 그렇다고 추천하지 않습니다라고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해야 됩니다. <laughs> 예, 제발 많은 분들이 운동하시면서 좀 자기 호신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예. 다만 그런 방법론적인 부분은 또 추후에 또 다른 얘기를 하면서, 다만 아, 나는 왜 이렇게 못하겠지라는 부분에 대한 질문, 자기 자신 안에 있는 퀘스천에 대한 부분에 대한 부분은 요 얘기를 듣고 약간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바이바이. 좋아요.